노바 즐거운 하루 되실 바라겠습니다. 자, 입문종합 고수는 가라 입문만 와라. 자, 이 바둑을 두다 보면 뭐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. 자, 이 자리에서 만약 백이 둘 차례한다면 이렇게 잡아서 어떻게 돼요? 얘 잡았죠. 이거 죽죠. 얘가 얘가 뭐 도망갈 수 있겠어요? 어, 얘는 거의 못 도망갑니다. 패석. 자, 잡으면 끝이에요. 근데 흑이 둘 차례야. 다행이에요. 백이 둘 차면 큰일 났는데 흑은 자 도망갈 수 없죠. 죽죠. 이 한 점을 잡는 거예요. 그러면 하나 죽었죠. 그 다음에 백이 단수를 쳐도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. 죽어요. 큰일 나요. 망합니다. 서로 단수는 잡는 거예요. 서로 단수는 잡으면 다 이거 이만큼 내 거. 여기 집 생겼죠? 얘 얘는 못 도망가요. 이건 폐석입니다. 얘도 도망가려면 이렇게 도망가야 되는데 뭐 이 동네도 역시 뭐 흙이 너무 좋겠죠? 그냥 급한 자리예요. 절대 손 빼면 안 돼요. 노바.